예, 반갑습니다. 긱스코리아 대표 이성규입니다. 오늘은 부산 가락동 쪽으로 이전 개업한 낚시야 매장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사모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우선 이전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 규모가 상당한데 식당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뭐 낚시점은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여기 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예, 여기가 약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아, 삼백 평, 삼백 평이요.
예.
뭐 없을 게 없이 거의 다 갖춰진 그런 상태겠네요.
네, 네.
예, 여기에서 주로 취급하시는 품목이 어떤 겁니까?
여기는 바다 용품 전문점이고요.
예, 예, 예. 바다 용품 전문점.
그리고, 예, 예, 그리고 루어 낚시와 생활 낚시, 예, 예, 찌낚시도 하시고, 예.
예, 예. 어, 찌낚시도 하시고, 예, 예, 찌낚시도 하시고. 그럼 그 정도로 하시면 바다 낚시를 가시는 분들은 여기에 들리시면 모든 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럼 여기 오려면 위치가 어디쯤 됩니까?
여기는 부산시 강서구 범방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경마장 가는 길 근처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예.
그러면 경마장 가시기 전에 우측편에 있는 매장이다. 그죠?
예, 네, 네.
예. 그러면 여러분도 부산 경마장을 일단 찍으셔도 되고 낚시야를 찍으셔도 됩니다. 내비에. 그러면 여기서 주로 가는 코스가 어딥니까?
여기는 가덕도하고요.
예, 예. 가덕도.
그리고 거제권하고 통영권, 그리고 고성까지, 예, 예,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고성권도 있죠. 예, 예. 그럼 여기는 가덕도, 거제권, 고성권, 통영권. 주로 그쪽으로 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낚시를 가시기 위해서 미끼나 채비나 모든 바다 낚시 준비를 여기서 한 방으로 끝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나가는 길이 있으시면 많이 들러주시고, 이렇게 새로 개업을 하셨는데 특별한 사안 행사는 안 하십니까?
예. 예, 오픈 개업 행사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전 제품 할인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 전품목을 다 하고 있습니까?
예, 네, 네.
아, 그러면 개업 행사 좋은 기회네요. 그 여러분들이 필요한 물품도 이번 기회에 구매를 하시고, 또 가시는 길에 또 필요한 용품도 구입을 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좋은 조과를 거두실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이전 확장 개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번창하셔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이전 확장 개업 우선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사장님, 제가 듣기로는 여기 오기 전에 사장님이 어떤 품목을 특별하게 가공을 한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어떤 제품을 제조하십니까?
예. 예, 저희는 크릴을 생크릴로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어떤, 근데 생크릴을 가공하는 업체는 상당히 많은데 뭐 특별한 장점이 있으십니까?
예. 예, 저희는 이제 신혼 크릴로서 상호는 신혼 크릴입니다.
예, 신혼 크릴. 예, 예, 신혼 크릴.
예, 저희가 그 찐 크릴, 쪄서 가공을 하는 크릴하고 생크릴을 아주 부드럽고 강하게 쫀득쫀득하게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음, 그러면 바늘에 끼우면 잘 안 떨어지겠네요.
예, 잘 안 떨어지는 강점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일반 크릴은 사면 쉽게 녹고 쉽게 떨어져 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 사장님이 가공하시는 제품은 질기고 강하니까 바늘에서 잘 안 떨어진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 외에도 또 다른 게 있습니까?
예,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쪽에 있는 제품입니까?
예, 예.
이거는 지금 감성돔, 참돔, 벵에돔.
예.
이쪽은 또 크릴, 벵에돔. 아, 상당히 여러 가지를 하고 계시네요.
예, 예. 예.
학공치까지 있으시고.
예, 자보도 있고.
이 나머지 미끼들이 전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이죠.
예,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많은 제품 중에 요 두 제품은 색깔이 들어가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저는 이걸 처음 보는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신제품이십니까?
예, 저희가 신제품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여기에?
뱅에 밑밥용 그릴은 시중에 판매가 되지 않고 있는데 뱅에용으로서 색깔을 첨가해서 새롭게 만드는 제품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 속공 칼라 크릴하고 뭐하고 섞어야 됩니까?
예. 예, 빵가루나 기타 파우더하고 같이 믹스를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어, 아, 그렇게 하면 됩니까?
예, 예.
아, 그렇게 쓰면 이게 실제로 밑밥 효과가 좀 증가가 되고 이런 게 있는가 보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이쪽에 있는 이거 지금 빨간색인데, 아, 감성돔 참돔용.
예.
예, 감성돔 참돔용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요 두 가지가 특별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밑밥이네요.
예, 예.
아, 이 밑밥은 저도 처음 보는 밑밥인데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 아마 기대가 됩니다.
예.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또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확실한 미끼를 구매하려면 여기 매장으로 오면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쪽 거제 고성 통영 쪽으로 가실 때 낚시야 매장에 들리셔서 용품도 구매를 하시고 확실한 미끼, 그러니까 잘 안 떨어지고 질긴 크릴 미끼를 구매하시려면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사장님 사업 많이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부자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쇼핑몰 텐텐피싱 닷컴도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